네, 다음 중 이제 계산 문제로 연습을 좀 해보죠. 다음 중 이차함수인 것은 O 아닌 건 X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요거 뭐 마이너스 2x 더하기 1, 1차 함수죠. 2차 함수 아닙니다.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되죠. 2차 함수 볼 거 없겠고요. 3번 같은 건 어떻게 하라? 3번 같은 건 정리를 해주라. 그죠? 정리해서 요 뒤에 거를 정리를 좀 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빼기 3x이기 때문에 요거 지워지면 2차항이 없죠. 그래서 2차 함수가 당연히 아닙니다. 말장난이고요. 그다음 뭐 이거 볼 거 없이 전개하면 x의 제곱이 살아있고 2차항 계수가 3분의 1인 거죠. 그래서 2차 함수 맞습니다.
아, 처음부터 색깔 다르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2차 함수인지 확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반지름 길이가 x인 원의 넓이입니다. 원의 넓이. 지난번 했었죠. y는 넓이 y고요. 그죠? 뭡니까? X의 제곱 파이죠. 또는 파이 x의 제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변 길이가 x인 정오각형 둘레의 길이. 정오각형, 정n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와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이에요. 그러니까 둘레면요, 5개가 됐으면 이렇게 5개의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예요. 이거 다 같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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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그죠? 그러니까 y는 5x가 되겠습니다. 5x. 그 다음에 가로 길이가 x고 세로 길이가 x 플러스 3인 직사각형의 넓이입니다. 직사각형.
음.
직사각형이니까 뭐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y는
안 돼요. 설마 X 괄호
x의 x 플러스 3입니다.
오, 맞았어! 맞았어!
그죠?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3x니까 2차 함수가 되겠죠.
재미가 아니야.
그 다음에 윗변 길이가 x, 아랫변 길이가 3, 높이가 2, 2x인 사다리꼴 넓이. 여러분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사다리꼴이 원래 이렇게 생겨 먹었잖아. 그죠? 이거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똑같은 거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평행사변형을 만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윗변 플러스 아랫변, 그 다음 높이 곱하기 넓이가 얼마? 반된 거, 2분의 1 된 거야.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다리꼴 넓이는 자, 윗변이 얼마?
그러면 식을 써주세요. Y는
x, 아랫변은 3x, 그 다음 높이가 얼마? 높이가 2x죠. 그 다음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자, 그럼 더하면 이거 4x고요. 이거는 2, 2 약분하니까 그냥 x죠, x. 그래서 곱하기 x니까요. 그냥 정리하면 4x의 제곱이니까 이차함수 맞습니다. 또 y는 4x의 제곱 쓰면 되겠죠.
아, 왜 X가 저렇게 헷갈리게
그 다음에 반지름. 반지름이 길이가 x고 중심각 크기가 45도인 부채꼴 넓이. 부채꼴은요, 여러분이 그 원 성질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돼요. 원은 같은 원 안에서는 중심각 크기만큼 비례합니다. 그죠? 중심각 크면 클수록 많이 먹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45도죠. 45도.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원 전체에서 45도만큼 넓이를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할 거는, 자, 부채꼴 넓이라고 했으니까 y를 하고요. 원 넓이는 반지름 길이가 x라 그랬으니까, 그죠? X의 제곱 파이죠. 그러면 각도는 얼마냐? 45도니까 360도가 전체 원이면 그 중에 45도를 가져오면 되죠.
8,
그죠? 약분하면 얼마가 됩니까? 8분의 1이죠. 그죠?
네.
그러면은 근데 x의 제곱 문자 밖으로 써야 되니까 8분의 파이 x의 제곱 문자를 뒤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그럼 이제 함수값 문제도 바로 해보도록 하죠. 함수값은 x에 대해서 그냥 어때? 주어진 x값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f0는 얼마? 마이너스 5죠. 그 다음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넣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3분의 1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9분의 1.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1이죠. 그 다음 빼기 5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4니까요. 그죠? 마이너스 9분의 37 되겠나요? 이게 마이너스 4니까요. 그 다음 마이너스 1과 1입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1 빼기 3 빼기 5. 1 넣으니까 뭐죠? 마이너스 1 더하기 3 빼기 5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우함수, 기함수 배울 텐데요. 이렇게 이 부호가 반대고 그런 경우는 1차하고 3차항만 빼고 나머지 두 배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 12죠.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말하면 요런 식에서 2차항 있는 식에서 이 절대값이 없고 부호 반대면 요런 것만 0이 돼. 홀수차. 그죠? 왜냐하면 더하면 0 될 테니까. 그죠? 요것만 두 배 해주면 되는 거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 뭐랑 똑같아요? 뭐랑 똑같아? 요 값 몇 배 한 거. 요 값들, 요 지우고 나머지 값만 두 배인 거랑 똑같죠. 그 다음에 F0입니다. 0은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5고 빼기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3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9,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9, 마이너스 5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요게 얼마야? 18에 5니까 얼마? 마이너스 얼마? 23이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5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23이 됩니다. 그죠? 그럼 18 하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2분의 1의 F1입니다. 2분의 1의 F1 값 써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 빼기 5가 되겠죠. 그 다음 2를 넣으면은 2는 마이너스 4, 그 다음 6 빼기 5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 2분의 1이고요. 요 안에 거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9의 6이니까 역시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해 봤습니다. 올라가서요. 몇 개 더 해보도록 하죠. 이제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이차함수 그래프에서 옳은 것을 찾으라 하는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보기에 이차함수가 많아요. 그죠? Y는 2x의 제곱, 2분의 3x의 제곱. 자, 첫 번째 뭐를 찾으라? 11번은 아래로 볼록한 걸 찾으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y는 뭐의 제곱에서 기본적으로 ax의 제곱에서 뭐인가 아까? a가 양수인 거 찾으면 전부 다 중심이 꼭지점이 원점이고 대칭축이 뭐 y축, 즉 x는 0인 이차함수가 돼. 뭡니까? 계수 양수인 거 다, 이차항의 계수 양수인 거 다 고르면 됩니다. 요거, 요거 다 되죠. 얘도, 얘도, 그 다음에 얘도 됩니다. 크기 관계없어요. 양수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가능한 게 기역, 니은, 그죠? 리을, 그 다음 미음, 그죠? 그 다음에 이응 되겠죠. 양수인 거, 그죠? 요거 양수니까 2, 2분의 3, 3, 5, 그죠? 그 다음 3분의 2, 그죠? 그 다음에요. 폭이 가장 좁은 거. 자, 폭이 가장 좁은 거는 여러분 뭐 찾으면 돼? 폭이 가장 좁은 거는 절대값을 찾아주세요. 절대값. 폭이 가장 좁은 거니까 관계없고요. Y는 뭐의 제곱에서 ax의 제곱에서 이 절대값 a 값이 가장 클수록, 그죠? 클수록 위아래로 폭이 좁아지면 쫄름해졌습니다. 그지? 그러니까 절대값 씌워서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절대값을 보면 얘는 뭐야? 2고 2분의 3이고 얘는 3이고 얘는 5고, 오, 지금가 제일 크네요. 얘는 3이고 얘는 5분의 1이고 절대값만 쓰고 있습니다. 2고 3분의 2고 얼마? 2분의 3. 폭이 가장 좁은 거는 리을이죠. 폭이 가장 넓은 거는 제일 작은 거 고르면 되겠습니다. 5분의 1인가요? 마이너스 5분의 1 저거 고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3번은 그래프의 폭이, 그죠? 그래프의 폭이 x의 제곱보다는 좁고 4x의 제곱보다는 넓다. X의 제곱보다는 좁다. 그죠? 좁다. 4x보다는 넓다. 그럼 이러는 거죠. 여러분이 보시면 y는 x의 제곱이 있으면 아래로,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관계없고 절대값으로 생각하면 돼. 근데 폭이 어떤 거냐면 y는 x의 제곱이면 1일 때 1이고 뭐 2일 때 4면 이렇게 했으면 4를 했으면 어떻게 돼? 4 했으면 1일 때 4니까 바로 어떻게 돼? 위로 휙 올라가겠죠.
그럼 여러분 할 거 얻은 거, 요 사이에 있는 거 다 되는 겁니다. 이 사이에 있는 이차함수 만들 수 있는 거 다 돼. 원점은 똑같이 날 거고, 그지? 그럼 차이점 뭐냐? 우리가 정의를 내려줘야겠죠? 그러면 y는 우리가 여러분이 y는 ax의 제곱을 했을 때 절대값 a가 좁아야 되니까 1보다는 크고요. 저 x제곱이 1 계수인. 그 다음에 4보다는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값이 1에서 4 사이 걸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절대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관계없고 1에서 4 사이인 거. 그러면은 뭐가 돼요? 기역되죠. 기역. 기역 2니까요. 그죠? 맞습니까? 1에서 4 사이. 그러면 기역 되겠죠? 기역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에서 4 사이니까 니은도 되겠죠? 2분의 3이니까. 디귿도 되겠죠? 부호 관계없습니다. 절대값만 쓰면 되니까. 리을 안 되죠? 그 다음 미음 됩니다. 1에서 4 사이니까. 그 다음에 5분의 1 안 되죠? 그 다음에 시옷도 됩니다. 시옷 2니까요. 그 다음 3분의 2, 2분의 3. 뭐도 됩니까? 지읒도 되죠. 지읒. 되겠습니까? 어떤 거? 1에서 4 사이니까 어떤 거? 2, 그 다음에 2분의 3, 1에서 4 사이니까요. 그 다음에 요거 3인 거, 그 다음 3인 거, 2인 거, 2분의 3인 거, 그지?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시옷, 그 다음에 지읒, 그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X축의 대칭인 거, X축 대칭인 거는요, X축 대칭인 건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봤지만 기본선상으로 y는 ax의 제곱이랑 y는 마이너스 ax의 제곱이 서로 대칭이에요. 그죠? 얘는 ax의 제곱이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똑같이 부호만 반대니까 이렇게 되니까 x축에 대해 대칭이죠. 그죠? 그러니까 부호가 반대인 거, 절대값 같은 거, 그죠? 그럼 서로 대칭인 두 이차함수 어떻게 찾느냐? 뭐 y는 ax의 제곱이고 y는 만약에 bx의 제곱이면 뭐 같고 a랑 b랑 뭐는 절대값은 같고, 그죠? 둘 곱한 건 0보다 작은 거. 그러니까 부호가 똑같고, 그죠? 절대값만 반대인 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죠. 자, 부호 반대고, 부호가 반대인 거 찾아보자고. 뭐 있습니까? 기역은 2x니까요. 부호 반대인 거 찾아보자고. 2x, 마이너스 2x 있습니까? 자, 골라보자고. 자, 부호 반대인 거 찾아보자. 그죠? 뭐 있습니까? 녹색 할까요? 이거는 2x, 마이너스 2x, 기역하고 시옷 되죠. 기역하고 시옷. 그 다음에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그죠? 요 니은하고, 예, 뭡니까? 지읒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3, 3 있네요. 디귿하고 요거 미음 되죠. 그 다음 5랑 5는 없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5분의 1도 없고요. 3분의 2도 없습니다. 그러면 짝을 지어보면 뭐랑 뭐랑 짝지어보자. 뭐 기역하고 누구? 시옷. 기역하고 시옷. 그 다음에 니은하고 뭡니까? 지읒. 그 다음에 디귿하고 미음 되겠죠. 디귿하고 미음. 디귿인데 니을처럼 보이네, 그지? 이렇게 여러분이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다음에
내 손을 뚫려보시구나.
15번. 15번 y는 마이너스 5분의 x의 제곱 그래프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라 되어 있죠. 꼭지점 좌표 y는 ax의 제곱 꼭지점 좌표 똑같습니다. 그냥 원점이죠. 0, 0. 축은 y축이죠. 축은 뭐 y축. 근데 방정식 쓰라 그러면 식으로 써야 돼. x는 0. 그 다음에 x축이 대칭이면 부호를 반대로 해줘야죠. Y는 부호 반대로 하면 5분의 2 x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16번을 보죠. 뭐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값의 범위 아까 똑같습니다. 지금 ax의 제곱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실수 a 값의 범위는 일단 이 녀석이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고 이차함수 모양이니까 적어도 0보다는 큰 거지. 그리고 폭이 2인 게 요거니까 요거보단 폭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아래로 볼록이다. a는 그러니까 이차함수니까 양수다. 0은 아니죠. 그죠? 이차함수가 안 될 테니까. 그 다음 폭이 2보다 넓은 거 봐서는 2보다는 작다. 그래서 0에서 2 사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